요즘 구들을 놓는 사람들의 원하는 것을 들어보면은 구들방이 건강에 좋다. 또 구들방은 전도난방이기 때문에 그 두한종열에 좋다. 이렇게 해가지고 구들방을 귀농인들이 모두 하나 정도는 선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두한종열이라고 또 다시 말하면은 두냉종열이라기도 하는데 이러한 그 명칭은 한의학에서 나오는 명칭인 것입니다. 그래서 글자 그대로 해석하면은 머리는 차게 하고 다리는 따뜻하게 해야 되는 것이 두한종열이다. 그런 의역이 되겠는데, 그런 그 문자에만 그 해석을 가지고 때로는 그 구들의 대가라는 사람들도 보면은 그 윗목에는, 머리가 닿는 윗목에는 밖에서 관을 매설해 가지고 찬바람을 머리에 이렇게 닿게 하면서 잠을 자야 머리가 시원해지고 아랫목에 구들방은 따뜻해져서 두한종열이 건강에 좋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한 내용이 그분이 낸 책에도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 옳은 두한종열의 뜻이 아닌 것입니다. 두한종열이라는 것은 머리는 차게 하고 발은 따뜻하게 해야 된다, 그 말은 맞는데, 이 말은 바꿔 말하면은 수승하강, 물기운은 올리고 불기운은 내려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물기운을 어떻게 올리느냐, 또 불기운을 어떻게 내리느냐, 이것은 우리 몸을 이렇게 그림을 한 장 그렸는데, 머리에서 우리 가슴의 그 명치까지를 상초를 하면서 이것은 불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화기가 주로 집중되는 상초다. 그 다음에 그 배꼽 밑에 단전에서 발끝까지를 그 하초를 해가지고, 이거는 주로 이제 물기운, 그러니까 냉한 기운이라는 이제 비뇨기, 그런 것이 집중되어 있는 것이다. 그래서 건강하려면은 몸의 그 하초 아래 부분에 있는 물기운을 위로 올려야 되고, 또 요즘 그 현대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 때문에 머리에서 명치까지는 주로 불기운이 머무는 곳이기 때문에 거기에 머무는 화기를 내려야 되는 것이다. 그래서 수승하강, 물기운은 올리고 불기운은 내려야 되는 그런 그 혈액순환이 잘 돼야 건강한 것이다. 그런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물기운을 올리고 불기운을 내리는 데는 아무래도 구들방은 그 방바닥이 뜨신 전도 난방이기 때문에 우리가 선다든지 또 앉는다든지 눕는다든지 하면 주로 물기운이 몸 하체에 있는 그 부분이 구들방에 닿기 때문에 따뜻해서 그 물기운이 위로 오르고, 또 오름과 동시에 머리 부분에 있는 그런 화기가 자연적으로 내리게 된다. 근데 이렇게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물기운은 올리고 불기운은 내리는 이 순환이 잘 안 되는 것은 중초에 그 하자가 있는 것이다. 중초라는 것은 명치에서 단전까지를 중초라는데 이거는 비장과 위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위가 튼튼하지 않는 사람은 몸이 비대하지 않고 마르고 또 물기운이 위로 잘 오르지 않고 또 불기운이 잘 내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뜻은 바로 그 식망, 그래서 망년된 것을 없애고 참이 드러나는 그런 것과 같은 두한, 그러니까 불기운은 내리고 내려서 머리를 시원하게 해야 된다. 그래서 화강, 불기운은 내려야 되는 것이다. 그 대신 물기운은 올려야 되는 것이다. 물숫자, 오를 성자. 그래서 종열, 다리 부분, 그러니까 하초열은 강하게 해야 되는 것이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